네.
이건 지금, 음, 우리는 지금 이거 충전기로 우리 전화기 예, 충전하듯이 충전 이걸로 그냥 여기 꽂아가지고요.
예.
어, 사용하는 거거든요.
아, 예.
저는, 예.
충전되는 건가요? 계속 꽂고 있어야 돼?
계속 꽂고 있어도 되고 하루 종일 꽂아놨다가 그냥 저녁에 꽂아놨다가 아침에 빼서 그냥 하루 쭉 이렇게 우리 전화기처럼 그렇게 충전하시면 되고요.
아, 예, 예.
이거는 에탄올은 여기 깔때기 돼가지고 한 통씩만 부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게 깔때기인가요?
예, 이거 지금 통이 쌓여져가지고 이게 꽂고 있으면 이제 여기 딱 꽂아가지고 에탄올 한 통씩 부어가지고 사용하시고요.
예. 예.
에탄올을 만약에 다 사용하시면 여기 뒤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어요. 여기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네네.
이쪽으로 전화하셔가지고 이거는 지금 다섯 개는 무료로 나가는데 이거 다 사용하시고 또 이제 필요하시면 이게 뒤에다 전화를 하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돼요.
얼만데요, 이거 한 통에?
이게 한 통에 오천 원이에요.
비싸네요?
예, 예, 에탄올이 비싸죠.
예.
아니, 다이소 가서 사셔도 되긴 하는데 기계가 오작동할 수 있어요.
<laughs> 다른 데도 마찬가지.
그러면 그것 때문에
아, 예. 그냥 살게요.
<laughs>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쓰는 게 아무래도 나을 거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예, 아까는 충전해서 사용하시는 거 이쪽에 꽂는 거 있고요. 전원 버튼은 위에 거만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 옆에 보시면 위에 거만.
예.
밑에는 온도 측정하는 그건데 높낮이 막 이렇게 설정하는 건데 이건 사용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예.
예, 위에 거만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 이렇게 불이 옵니다. 그럼 에탄올 지금 붓지 않은 상황인데 부으면은 이게 에탄올 이제 손소독제 나오면서 열 체크가 돼요. 음, 이렇게 우리 이제 온도를 이렇게 이것도 되고요.
네.
예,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사용 안 하신다고 하니까 저희들이 에탄올 안 넣어드린 거예요.
사용을 안 하시면 지금, 예, 안 하시니까 지금 에탄올 안 넣었거든요. 사용하시게 되면 깔때기를 해가지고 한 통씩만 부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여기 옆에 놔뒀다가
예. 또 에탄올 담을 때는 넣을 때는 전원 끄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또 이제 사용하실 때 또 켜서 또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원 끄고.
이거, 이게 그 뉴스에 나오는 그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그건가요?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제주도에서
네,
예, 예.
제주도에서 지원해
네, 네.
아, 예.
주는 거예요. 무료로 나눠주라고 해서. 근데 못 받을 수도 있었어요, 사장님.
음, 우리 두 번이나 이렇게 지나시고 문이 닫혀진 거 그렇고.
저희들이 그게 아니고 저희 직원이 이제 설치는 다 끝났거든요. 이게 명단. 근데 중간중간 빈데 저희들 수리 온 김에 설치 안 된대 저녁에 이제 해보자 해가지고 온 거 이제 사장님이 걸리신 거예요.
월요일날 그 읍사무소 가려고 했거든요, 안 그래도.
이것 때문에 옆에는
예.
아, 그러셨구나.
했는데 왜 안 해주냐?
아니, 낮에 제가 알바를 다녀서.
아, 근데 여기는 읍사무소하고는 상관은 없어요.
아, 다른 데는 다 있는데 상관이 없어요.
아, 예.
예, 예, 예.
읍사무소 가도 모른다고 해요. 이건 제주도 도에서
예, 이건 도에서 하는 거니까.
네.
도청 방역대응과에서 이렇게 나눠주라고 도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문이 열렸구나.
어, 문이 열렸어, 언니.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이랍니다. 오천 원.